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해군의 새로운 자랑이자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차세대 항공모함 ROKS 성남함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력과 해군 전략이 집약된 결정체로 그 존재만으로도 아시아 해양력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처음 성남함이 건조된 조선소는 거제도 남단에 위치한 대형 군함 전문 조선소로 약 5년에 걸친 설계와 3년에 걸친 시공 과정을 거쳐 완성되었습니다. 이 함정은 외관부터 압도적입니다. 길이 276m, 폭 65m, 그리고 만재 배수량은 약 6만 톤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면에서 바라보면 매끄럽게 이어진 함교 구조와 곡선형 비행 갑판이 눈에 띄는데 이는 최신 공기역학 설계가 적용되어 항공기의 이착륙 시 난기류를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디자인입니다. 함선의 외부는 스텔스 코팅 처리된 특수 합금으로 마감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기존 항공모함 대비 40% 이상 줄였습니다. 특히 밤에는 거의 실루엣만 보일 정도로 어두운 그레이 블루 색상으로 도색되어 해상 위에서 적 레이더나 위성 감시에 잡히기 어려운 수준의 은밀성을 자랑합니다. 까이 비행 갑판 위에는 F-35B 수직 이착륙 전투기 16대와 해상 초계기 4대, 그리고 해상 구조용 헬리콥터 6대가 동시에 탑재 가능합니다. 갑판의 중앙에는 두 개의 엘리베이터가 있어 전투기를 격납고에서 비행데크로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의 하중은 약 70톤으로 함상 전투기 한 대를 15초 만에 들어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함교는 기존 항공모함보다 훨씬 컴팩트하면서도 스마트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외부 통제탑과 내부 지휘센터는 모두 통합 디지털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전면 유리에는 AR 증강현실 기반의 전술 지도와 실시간 위성 영상이 표시됩니다. 함장과 전투 지휘관은 이곳에서 해상 전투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단 5초 안에 모든 함재기의 위치와 연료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첨단 연구소에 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격납고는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각 층에는 정비구역과 무장보급구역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전투기 엔진 정비구역에는 자동화 로봇 암이 배치되어 있어 정비사 한 명이 단 두 대의 로봇과 함께 하루에 3대 이상의 전투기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생활구역으로 이동하면 승조원들의 사기가 왜 높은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소형 개인 공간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침대 옆에는 개인용 터치패드와 소형 냉장고 그리고 개인화된 조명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장교 구역에는 바다를 바로 볼 수 있는 전망 라운지가 있으며 여가 시간에는 간단한 카페와 VR 게임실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식당은 하루 3끼 24시간 운영되는 시스템으로 한국형 해군식 메뉴와 함께 서양식 메뉴도 제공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모든 식품이 진공 상태로 저장되어 있으며 함내 식당은 자동화 로봇 주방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이 승조원의 식습관 데이터를 분석해 자동으로 식단을 조절한다고 하네요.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ROKS 성남함은 최신형 통합 전투 시스템 KDCS 2.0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네트워크 기반 전투 통제 시스템으로 함상 레이더, 위성통신, 드론 제어, 그리고 미사일 방어 체계를 모두 하나의 플랫폼에서 통합 운용합니다. 덕분에 이 함정은 단독 작전뿐 아니라 주변 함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교환하며 완벽한 협공이 가능합니다. 엔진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으로 디젤 터빈과 전기 추진 모듈을 동시에 사용합니다. 이 덕분에 최대 속도는 시속 56km, 항속 거리는 약 1만 해리, 그리고 연료 효율은 기존 항공모함 대비 30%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전기 모드로 항해할 때는 거의 무소음에 가깝기 때문에 잠수함 탐지에도 유리한 특성을 가집니다. 방어 시스템으로는 한국형 이지스 시스템인 KAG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초음속 미사일을 120km 밖에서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으며 360도 전방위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근거리 방어를 위한 CIWS-II 가틀링 포와 CRM 미사일 발사대가 함체 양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술 드론 운용 능력도 놀랍습니다. 함재 드론은 20대까지 수용 가능하며 감시, 정찰, 해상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드론들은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비행 모듈을 탑재해 있으며 함교의 AI 지휘 시스템과 실시간으로 연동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부분입니다. ROKS 성남함의 전체 건조 비용은 약 4조 2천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함재기, 무장 시스템, 통신 장비, 인공지능 네트워크를 포함한 전체 프로젝트 비용은 약 8조 원 규모에 달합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중형 항공모함으로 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함정이 단순히 군사용으로만 설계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재난구조 임무나 해양과학 탐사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모듈식 설계가 적용되어 일부 구역은 의료구호센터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함내에는 완비된 수술실과 CT 스캐너, 응급병상이 50개 이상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탄소 배출 저감 기술이 적용된 친환경 항공모함이기도 합니다. 모든 배기가스는 필터링 후 해상으로 배출되며 태양광 패널이 갑판 일부에 설치되어 있어 기본적인 전력을 보조합니다. 이 모든 기술력의 중심에는 한국 조선산업의 강력한 기술력과 인공지능 융합 기술이 있습니다. 특히 자동 항법 시스템은 인공지능이 해류, 기상, 연료 상태를 실시간 분석해 최적의 항로를 계산합니다. 함장이 별도의 수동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자동으로 항로 수정이 가능하며 긴급 상황 시에는 인간 지휘관에게 즉시 제어권을 이양합니다.
ROKS 성남함은 단순히 한 척의 배가 아니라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앞으로 예정된 배치 계획에 따르면 이 함정은 2027년부터 한국 해군 제2기동전단에 정식 편입될 예정이며 일본과 중국 해군의 해상작전 활동에 대응하는 핵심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함정이 한국 해군의 글로벌 영향력을 크게 확장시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과거 한국이 기술적으로 수입에 의존하던 시절에서 벗어나 이제는 자체 항공모함을 설계하고 운용하는 수준까지 성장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큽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ROKS 성남함은 단순히 바다 위의 요새가 아니라 한국이 만든 미래 해양 플랫폼입니다. 첨단 기술과 인류의 창의력이 만난 결정체이자 바다 위에서 대한민국의 깃발을 자랑스럽게 휘날리는 존재입니다.